마태복음 18장 4절 말씀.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. Therefore, whoever humbles himself like this child is the greatest in the kingdom of heaven. 아멘. 할렐루야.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당신의 제자들이 하늘 왕국에서 누가 큰지에 대해 여쭈었을 때 한 어린아이를 친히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 세우시사 너희들이 변화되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늘 왕국에 절대로 들어갈 수 없음을 엄중히 선포하신 후 더 나아가서 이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하늘 왕국에서 가장 큰 자임을 계시하신 우리 주 예수님 영원한 하늘 왕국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. 우리 예수님 세상 나라 원리와는 정반대인 하늘 왕국의 놀라운 비밀을 알리셨으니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늘 변화받아 어린아이와 같은 자로서 하늘 왕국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더 나아가 하늘 왕국에서 가장 큰 자로서 내 자신을 낮추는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옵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. 아멘.